그동안 양주시 내 과밀학급이 지역 걱정 중심에 있었는데요. 진전된 논의와 성과가 나왔다는 소식입니다.
관련된 내용을 박태희 경기도의회 의원과 이야기 나눠보죠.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학교가 새로 들어선다는 반가운 소식이 있더라고요.
네, 지금 옥정 신도시 한 세 개 학교가 지금 신설될 예정인데요. 어, 첫 번째는 이제 율빛초등학교가 특수 일 학급을 포함해서 병설 유치원까지 합하면 한 삼십일 학급 정도로 개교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옥빛중학교하고 옥빛고등학교가 각각 특수학급 일 학급을 포함해서 한 이십 학급하고 구 학급씩 신설될 예정입니다.
네, 기존의 학교들에 대해서도 재정비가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도 있었는데요. 이번에 증설되는 학교도 또 있습니까?
어, 옥빛초등학교가 지금 현재 사십이 학급으로 지금, 어, 그 개교를 지난번에 해서, 어, 학생들이 등교를 하고 있는데요. 어, 사 학급이 늘어난 사십육 학급으로 증설됩니다. 어, 증설되는 이유로는 이제 인근 옥정신도시의 아파트가 입주를 올해부터 시작을 했어요. 어, 그래서 그 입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옥빛초등학교로, 어, 통합구역이 확정됨으로써 사 학급이, 학급이 증설될 예정이고요. 어, 현재 증, 학급 증설됨으로써 필요한 소요 예산들은 이번 추경을 통해서 편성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 시기에 맞춰서, 어, 등교 잘할 수 있도록 차질 없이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특히 일반계 고등학교 학급당 학생 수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많았기 때문에 참 걱정이 됐었는데 이번 신증설로 인해서 양주의 교육 환경 어떤 변화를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옥빛고등학교가 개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 학급당 학생은 한 이십이 명 정도 되고요. 한 백칠십, 전, 정규 학생이 한 백칠십육 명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는 그렇게 개교를 하고 향후 칠십, 아니, 삼십칠 학급이, 아, 칠 학급으로 늘, 삼십칠 학급으로 늘려서 학생 수가 한 구백 명 정도로 늘어날 계획입니다. 아, 옥빛고등학교로만 봤을 때는, 어, 학급당 학생 수가 타 시군에 있는 학교에 비해서 이제 적정한 수준인데, 네, 하지만 이 양주시 전체로 봤을 때는 지금 이십구 점 사 명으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어, 지난해 이 학생 수 조정 당시에, 어, 경기도교육청에서 옥빛고등학교가 신설됨을 이유로, 어, 다른 타 기존에 있는, 어, 학교의 학급수를 좀 줄일 계, 그 줄이려고 계획을 세워놨다가, 아, 저희가, 어, 저희 도의원들이 음, 지역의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 음, 계획을 세웠다는 그 이유로 저희가 일단, 어, 재조정 건의를 했었고요. 경기도교육청에서 이, 이를 받아들여갖고, 아, 기존 그 학급수를 유지, 줄이지 않고 유지하는 걸로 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옥, 옥빛고등학교가 아니 개교를 함으로써 어느 정도의 어, 학급당 학생 수 숨통을 좀 조금이나마 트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전, 양주시 전체가 좀 많은 학생 수가 많은, 학급당 학생 수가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학생 수, 학급당 학생 수를 좀 줄이기 위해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좀 노력할 계획이고요. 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학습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좀 어, 노력할 계획입니다.
네, 그등, 그나마 숨통은 좀 트였다는 입장이십니다. 자녀 교육 문제는 양주 시민의 최대 관심사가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그런 만큼 올해 교육 관련 의정 활동에 의지가 남다르실 듯합니다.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양주시가 현재 인구 유입 속도가 상당히 좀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연령층의 인구가 좀 늘어나고 있는 편인데요. 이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연령층들은 이제 경제 활동이 상당히 활발한 세대들이에요. 어, 이 경제 활동이 활발, 활발한 세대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어, 그, 그 양주시가 지역 경제는 물론이고 또 지역 경쟁력에 있어서 좀 더 좋아지고 있다라고 좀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어, 그런 면에서 어, 양주시가 앞으로도 좀 더 경기 북부의 중심 도시로 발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이 경제활동이 또 활발한 이 세대들의 거주지를 결정할 때 가장 우선, 가장 우선시하는 게 교통 인프라하고 교육 환경 여건, 여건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양주시는 지티에스 씨 노선이나 전철 칠 호선, 그리고 수도권 제이 외, 이 외곽 순환도로, 어, 등이 계획되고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는 큰 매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또 이 옥정 신도시가 지금 활발하게, 어, 개발됨으로써 교육 환경도 좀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어, 우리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세대들이 양주시에 거주하는 게, 어, 가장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옥정 신도시나 회천 신도시가, 어, 개발에 더욱더 박차를 올릴 건데요. 어, 그럼으로써 또 인구 유입의 속도에 맞춰서 그에 또 맞는 또 학교들이 신설될 수 있도록, 어, 국회와 협력해서 좀 노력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학교 체육관이 건립이 안 돼 있는 학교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학교 체육관이, 어, 빠르게 설립될 수 있도록 좀 발빠르게 움직일 생각입니다. 또, 또 양주시의 또 문제가 지역, 그 양주시 안에서도 지역 격차가 좀 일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교육 환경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그래서 양주시 관내에 있어서의 교육 격차 해소에 있어서도 좀 관계, 어, 기관과 또 전문가분들, 특히 학부모님들과 좀 더 많은 소통을 해서, 어, 그분들의 의견을 모아갖고, 어, 지역 격차 해소 방안을 좀 모색해서, 음, 교육 격차뿐만이 아니라, 어, 경-, 여러 가지 논의들을 좀 이뤄내서 좀 잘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네, 교육 환경 개선에 앞으로도 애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박태희 경기도 의원이었습니다.